네, 7시 33분입니다. 지난 23일 대법원이 내놓은 그 재판 그 결과문은 상당히 좀 충격이랄까 의미가 있게 다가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수사 재판 결과를 금전적 대가와 결부시킨 성공 보수는 반사회적 법률 행위로 무효. 대법원 13명, 대법관 13명 전원 일치의 판결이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 또 변호사 시장이라고 할까, 이런 것은 어떤 영향인지 이 의미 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경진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지금 말씀드린 그 문장이 상당히 새롭게 <laughs> 다가왔었습니다.
네.
어땠습니까? 이런 우리가 그동안에 이제 성공보수라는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이 판결의 의미는 어떤 겁니까?
네. 그래서 이제 그 대법원 판결의 취지를 이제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요.
네네.
그러니까 올해 7월 23일 이후부터 형사사건에 대해 체결한 성공보수 약정은 무효가 된다. 지금 이런 내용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민사사건이나 행정사건 또 가사사건에 대한 성공보수 약정은 여전히 유효한 상태고요.
네네.
그 다음에 7월 23일 이전까지 체결한 성공보수 형사사건에 대한 성공보수 약정 역시 유효한 상태입니다.
네.
네, 거기까지가 이제 판결의 내용이고요.
네네.
이제 이 대법원 판결 취지는 이제 이런 겁니다. 이게 형사재판이라고 하는 것이 국가의 형벌권을 실현하는 절차가 아니냐.
네. 네네.
그래서 결국은 이제 국가의 형벌권이라고 하는 것은 수사라든지 형사재판에 대한 어떤 결과를 말하는 것인데, 이것을 금전적 대가와 연결시키는 것은 사법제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안 좋은 영향을 끼친다라는 것이 이제 큰 이유인데요.
네. 네.
가령 이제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보면 이제 구속영장을 기각한다든지 또 무죄 판결을 받는다든지 또는 집행유예로 법정에서 풀려나게 한다든지 이런 것을 대가로 이제 돈을 주고 받으면 결국은 이 법적 지식이 부족한 의뢰인들 입장에서는 이게 돈으로 어떤 재판 결과를 사고 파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지금 착각하게 만든다는 거죠.
네. 네네. 네. 네. 네.
그래서 의뢰인들이 이제 어떤 눈앞의 곤경을 피하기 위해서 과다한 성공보수를 약속할 수밖에 없는 이제 이런 상태로 가게 되고, 결국은 이것이 이제 형사재판에 대한 불신이 쌓여가면서 대한민국의 사법제도에 대한 신뢰를 굉장히 떨어뜨리는 요소가 되기 때문에 이제부터 금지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네. 네. 아, 네. 어떤 사건의 경우는 나를 구속을 안 시켜주고 잘 해주면 하고 200억 원을 그냥 즉시 지급했다.
네.
형사사건의 경우 그런 기사도 봤습니다만은, 문제는 이제 어제 그 대한변협에서 형사사건 성공보수 약정을 모두 무효로 선언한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은 헌법에 위배된다. 헌법 소원을 제기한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사실은 변호사 업계, 저도 변호사인데요. 변호사 업계는 대체로 조금 충격인 상태고요.
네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업계에 충격이 큰 사건이라면 사실은 우리 사회의 전체적인 어떤 공론화를 한번 거쳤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아쉬움이 이제 변호사 업계에서는 있는 거고요.
네네.
어쨌든 현실적인 이제 금전적 이해관계가 상당히 걸려 있다 보니까 헌법소원을 청구를 했었는데요.
네.
이제 변호사협회가 제기한 헌법소원은 이제 두 가지 내용이 동시에 이게 포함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그 방금 설명드린 이 대법원 판결이 결국은 변호사들의 기본권을 침해한 위헌인 판결이니까 취소해달라, 지금 이런 내용이 하나 들어있는데요.
네네.
근데 문제는 이 법원의 판결에 대해서는 헌법소원을 할 수 없다라고 지금 헌법재판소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것도 한번 따져보자는 얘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헌법재판소법의 이 조항 자체에 대해서도 같이 위헌 심판을 넣어서 이 조항이 만약에 위헌 결정이 나면 그 위헌 결정을 기초로 해서 이번 대법원 판결까지 한번 위헌을 받아보겠다, 지금 이제 이런 입장인 것 같은데요.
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이렇습니다. 97년도에 이제 기존의 헌법재판소 판결이 있는데 이 판결에 보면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결정을 내린 법 조항을 합헌이라고 이제 전제를 하고 적용한 이런 법원의 판결에 한정해서만 헌법소원이 가능하다, 이런 기존의 판결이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래서 이 기존의 판결에 따르면 이번에 이제 대법원이 판결 선거의 근거로 든 민법 103조를 헌재가 기존에 이제 위헌으로 결정을 했어야 맞는데요.
네.
그런 어떤 전례가 없기 때문에 과거에 기존의 어떤 헌법재판소의 판결에 따르면 이번 변호사협회의 헌법소원은 아마 각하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기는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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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제 사실은 뭐 몇 조 몇 조 하면 이제 일반 그 국민들 입장에서 참 복잡하고 그렇잖아요.
네, 어렵습니다.
근데 그 법이라는 게 그 글자 하나에 갖는 그 위력이 대단하긴 한데, 그냥 일반적으로 법률 서비스를 이용해야 되는 뭐 변호사의 도움도 받고 뭐 이래야 될 입장에서 어떨까요?
네, 네,
변화가 오지 않겠습니까? 어떤 면에서 변호사 업계에도 양극화가 심해질 것이다. 또 하나는 일단 처음에 그 맡아주세요 하고 수임할 때 그게 굉장히 비싸질 거다.
네.
이런 얘기들도 있던데요.
우선 이제 변호사 업계 입장에서 보면 기존에는 이제 착수금 얼마, 성공보수 얼마 이런 형태로 수임료를 받아왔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이런 수임료 구조가 상당히 변화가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이제 지금 그 대형 로펌은 이제 어떤 사건을 검토하는 시간 단위로 경비를 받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렇게 시간 단위로 어떤 선임료를 받는 형태로 변화가 될 것인가, 이제 이런 부분은 어떤 시장 변화의 흐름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또 이제 착수금이 조금 높아질 것인지 뭐 이런 부분도 조금 좀 지켜봐야 되는데, 일각에서는 어쨌든 성공보수가 없어지니까 착수금이 높아질 것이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변호사 숫자가 워낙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착수금 높아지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이런 예측도 있어서 어떤 시장과 가격 변화는 조금 좀 상황의 흐름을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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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쨌든 변호사협회에서는 지금 수임료 어떤 기준을 새롭게 좀 만들어서 배포를 하겠다 이런 입장이고요.
네.
그 두 번째가 이제 이게 이제 기존에는 이제 검찰이나 법원 고위직들이 승진해서 누락을 하면 적극적으로 사직하고 이제 이렇게 개업하는 관행이 있었거든요.
네네. 네. 그렇죠. 예.
네, 근데 이런 부분이 이제 특히 검찰 고위직들 같은 경우 나가서 변호사를 한다고 하더라도 성보수를 받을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되면 결국은 후배 기수가 승진한다고 하더라도 선배 기수들이 용퇴를 안 하고 그냥 검찰 내부에 머무르지 않을까.
네. 네.
그래서 아마 인사적체가 아마 법원 검찰 내부에서 심화되지 않을까 지금 이런 예상들이 있습니다.
네. 상당히 나온 지 며칠 만에 역시 똑똑한 분들이 모여있는 시장이라 그런지 여러 가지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즉 이제 고위직이 나와서 변호사 개업한다든가 로펌에 들어갈 때 전관예우가 있기 때문에 일단 나온 지 몇 년 안에 왕창 돈을 벌지 않으면 안 된다.
네. <laughs> 네. 네.
이런 게 사실 알려져 있던 거거든요.
네, 네.
묵시적으로. 그러니까 전관예우를 받을 수 있는 그 기회가 줄어든다?
네.
없어진다? 그렇게 봐야 되나요?
지금보다는 상대적으로 많이 줄어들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이제 그 고위직 전관들이 퇴임하면 지금까지는 로펌에서 경쟁적으로 스카우트를 해왔거든요.
그렇죠. 아주 모셔갔죠.
예.
네.
네. 근데 아마 그런 관행이 이제 슬그머니 사라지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하고요.
네.
다만 조금 좀 우려되는 부분은 이번 대법원 판결을 사실상 무력화시키는 어떤 새로운 선임 관행이 만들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아하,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가령 이제 생각을 해본다면, 예, 지금까지는 이렇게 선임을 하게 되면 수사 단계부터 1심 판결 선고시까지 이렇게 그냥 포괄적으로 일률적으로 선임하는 게 관행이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이제 앞으로는 사건을 조금씩 조금씩 나누어서요, 쪼개서요.
완전 슬라이스 해가지고. <laughs> 네, 네.
네, 보석 사건 부분만 선임, 또 구속영장 부분만 선임, 또 1심에서 판결의 어떤 집행유예 받는 부분만 선임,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사실상의 어떤 이 부분 대법원 판결의 의미를 반감시킬 수 있는 어떤 그런 방법도 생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상상을 해보는데요.
네. 아하. 네. 네.
그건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굉장히 상당히 아주 구체적이고 의미 있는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간호도 포괄수가제로 하자. 좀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쪽에서는 지금까지는 포괄수가제였는데 그렇지 않고 단계별로 선임하거나 또 수임료를 요구하는 그러한 시장 논리가 작동할지도 모르겠다.
네. 네.
지금 그런 말씀이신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해외에도 어느 나라는 형사사건, 민사사건 다 성공보수 없다 그러고 어느 나라는 형사는 있고 또 다 없는 데도 있고 나라별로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가 딱 일본 시스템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착수금과 성공보수가 있는 나라가 이제 과거 일본 변호사 업계에서 이렇게 했고요.
네.
근데 이제 미국이나 영국, 독일, 이게 대부분 프랑스 이런 대부분 어떤 유럽 국가에서는 형사사건에 대한 성공보수가 공익에 반한다 이렇게 지금 금지를 하고 있는 것이 일반적인 추세고요.
네, 네.
다만 이제 독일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는 성공보수가 금지되어 있기는 하지만 아주 예외적으로 일부 성공보수가 인정이 됩니다.
네. 네.
가령 이제 우리나라도 형사재판을 하다 보면 이 법조항이 혹시 헌법에 위반되는 것이 아니냐 이러면서 이제 위헌법률 심판까지 해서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결정을 받아내서 무죄 판결을 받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이런 경우는 사실은 판검사에 대한 어떤 로비라기보다는 본인이 법적 논리를 개발하고 여러 가지 연구 검토를 거쳐서 위헌 결정을 받아내는 것이 통례이기 때문에 이렇게 노력한 경우에는 그래도 성공보수를 주는 것이 합당한 근거가 있는 것이 아니냐, 이제 이런 정도가 독일의 어떤 논리여서 원칙적으로는 성공보수가 금지돼 있대 예외적으로는 지금 성공보수를 인정한다.
네. 네. 네.
이게 지금 독일의 입장입니다.
아, 그렇군요. 일단 변호사들이 너무 많이 생기셔서요. 사시 로스쿨 제도 이것도 또 논란에 있습니다만 오늘 정말 자세한 설명 여러 가지로 잘 들었습니다.
네.
어떻게 될 건지 일단 대법원의 판결대로 시장은 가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구조고요.
네.
이렇게 가게 되면 기본적으로 지금 형사재판에 대한 어떤 전관예우에 따른 불신, 또 판사 검사의 고등학교라든지 대학교 동문관계를 보고 선임하는 이런 잘못된 관행 이런 부분은 상당히 좀 깨질 것 같고요.
네. 네. 네.
이제 법조계 전체의 신뢰는 일정 부분 좀 회복세로 가는 것은 분명해 보이긴 한데 문제는 이제 저도 변호사긴 하지만 이제 변호사 시장이 과거에 비해서는 많이 안 좋기 때문에 변호사들이 과거처럼 경제적으로 조금 여유 있는 조금 이런 삶을 어떤 유지하는 것은 쉽지 않은 <laughs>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대법원이 지난 23일 수사 재판 결과를 금전적 대가와 결부시킨 성공 보수는 반사회적 법률 행위로 무효다. 대법관 13명 전원 일치에 판결했습니다. 이것의 의미와 우리 법률 시장에 미칠 영향 등, 그리고 무엇이 깨질 것이며 어떻게 바뀔 것인가를 정말 김경진 변호사의 자세한 설명으로 들었습니다. 새롭게 안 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착수금이, 즉 이거 맡아주세요 하는 착수금이 높아질 것이라는 것과 그 전체적으로 이 사건 전체에 얼마에 해주세요. 그게 아니고 단계마다 판결 날 때 뭐 할 때 뭐 증인 채택할 때 이럴 때마다 다시 돈을 청구하는 그런 쪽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도 함께 들면서 전관예우는 많이 사라질 것이다. 이런 분석까지 여러 가지를 들어봤습니다. 법률이라는 게 얼마나 우리 생활을 구속하고 한 글자 한 글자가 우리의 발걸음을 멈추게도 하고 달리게도 한다는 것을 법치주의 국가에서 상당히 느끼는 그런 대목입니다. 단 이것은 형사사건의 경우만 이 얘기가 있다는 말씀을 다시 드리면서 헌법재판소의 변협에서 성공보수 금지 판결 취소를 해달라고 소원을 냈으니까, 헌법 소원을 냈으니까 이것의 또 판결이 어떻게 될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각 7시 47분입니다.